수술 전에는 항혈전제를 끊어야 합니다. 항혈전제는 이름 그대로 혈전을 억제하는 약제입니다. 피가 뭉치면 혈전, 즉 핏덩어리가 생기는데 이게 생겨 중요 혈관을 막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처방되곤 하죠. 보통 고혈압이 있거나 당뇨병이 있는 분들에게 혈압약이나 당뇨약과 함께 처방됩니다. 심장이나 뇌혈관에 지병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복용 중에 있을 겁니다. 그런데 수술 전에는 이 항혈전제를 끊어야 해요. 항혈전제를 복용한 채로 수술을 감행하면 지혈이 안 되고 피가 멎지 않거든요. 항혈전제를 복용하면 피가 묽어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약물이긴 하지만 항혈전제는 일정 기간 복용을 중단하고 수술 받아야 합니다. 치질 수술이나 피지낭종 제거 수술처럼 간단한 수술도 말이죠. 항혈전제는 여러 이름으로 불립니다. 아스피린제, 피를 묽게 하는 약 등으로요. 그리고 이를 처방하는 내과, 가정의학과, 신경과 의사가 알려주실 거예요. 이 약은 수술 전 끊어야 한다고 말이에요. 예전에는 저용량 아스피린이 흔한 항혈전제였으나 요즘은 정말 다양한 이름으로 출시되고 있어 그 약이 항혈전제인지 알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처방약의 약 봉투를 사진 찍어 놓으시면 제일 좋고요. 기억도 나지 않고 사진도 없고 기록도 하지 않았다면 처방받은 병원 또는 약국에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약을 가지고 가서 수술과 의사에게 보여주는 건 도움이 안 돼요. 앞서 언급한 것처럼 워낙 여러 약들이 있으니까요. 눈으로 봐서 어떤 것이 항혈전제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약에 따라서 사전에 끊어야 하는 일수, 또 사후에 추가로 끊어야 하는 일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출혈이 일어날 확률이 매우 낮은 수술이었다면 사후에 끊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참고로 농양은 항혈전제를 끊지 않아도 수술할 수 있습니다. 이유는 1. 농양은 피부를 살짝만 째도 흘러나오고 2. 농양은 주변 혈관이 녹아있어 항혈전제의 영향권이 아니며 3. 무엇보다 항혈전제를 끊고 수술할 여유가 없습니다. 농양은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 살을 녹이며 번져갑니다. 농양은 나름의 응급질환이라 진단 즉시 수술합니다.